예윤에게. 아, 오늘 좀 많이 분주하게 시간을 보냈어. 아, 내가 사실 평생 공부를 할 것 같다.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글을 평생 쓸 것 같다. 그리고 그런 일을 할 것 같다는 것은 어릴 때부터 꿈이었고 그런 막연한 예상은 했거든. 음, 그러고 정치부 기자를 꿈꾸면서는 그게 좀 직업으로서 구체화 좀 됐지. 하지만 정작 정말 원했던 건 사실은 학자로서 대학에서나 이런 연구기관에서 연구를 하면서 내 글을 내가 하고 싶은 연구를 하면서 가르치면서 내 글을 쓰는 그런 일을 하고 싶었던 거든. 그리고 조금 더 내가 재능이 있다면 좀 더 독자적인 그런 글을 좀 쓰고 싶었, 그런 일을 좀 하고 싶다. 그게 희망이었어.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나의 아버지가 음, 대학까지만 지원을 해주시겠다라는 엄포를 놓으셔서 어, 아, 그러면 뭐 나는 계속 진학해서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러면 내가 어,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든지 아니면 지원을 받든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든지 뭐 그래야 되는구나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음, 일단 나는 취업을 하기로 결정을 일단은 했었고 그래서 사회생활을 시작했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사실은 대학원을 그렇게 들어가게 됐어. 그러니까 대학원에 들어간 것이 현실에서의 도피라기보단 어, 사실 아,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을 바로 가기 나이에는 부모님의 눈치가 좀 보였기 때문에 아, 그냥 "저 무능력자 아니에요."라는 어 <laughs> 좀 그런 인정을 받기 위한, 그 대외적으로 "나 잘 나가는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에요."라는 그런 인정을 받기 위한, 그랬기 때문에 광고 회사에 취업을 한 이유이기도 해. 왜냐하면 남들이 다 선망하는 직업이었으니까. 그래서 나 무능력자 아니고 나 독립할 능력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나 학교로 돌아가도 되지? 뭐 그런 excuse가 가능할 거라 생각했 했기 때문에 선택한 직업이기도 했어. 뭐 글을 쓰기 위한 아 어 글을 쓰는 직업 중에서 가장 경제성을 담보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었고 사실 전혀 아닌 직업이었거든, 실상은. 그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생기면 할게. 음. 그리고 석사를 마치고 그쯤에서 사실 사회생활을 좀 빡세게 했었기 때문에 좀 계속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갖고 있어서 좀 너덜너덜한 그런 좀 느낌을 좀 계속 갖고 있어서 '한국을 좀 떠나고 싶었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내가 유학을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 나 영국으로 유학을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 그러다가 인생이 좀 꼬인 지점이 있지. 누군가를 만나서. 아, 운명의 상대였기 때문이 아니고 아, 그 사람과 함께 유학을 가면은 '아, 조금 더 수월할 것이다.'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에 빠져 있다가 좀 인생이 꼬인 게 있지. 아, 이 얘기를 왜 했지? 아, 영어 얘기를 하려다가 오늘 왜 바빴는지를 얘기하려다 그랬네. 그리고 2차 저차에서 뭐 외국어에 대해서는 익숙해져야 되는 상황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했었는데 오늘 내가 짧은 시간에 원문을 빨리 읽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말이야. 나이가 드니까 빨리빨리 이게 스위치가 안 되는 거야. 언어 스위치가 안 되는 거야. 근데 한참 또 들여다보고 있으면은 들여다보게 되는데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가 되는 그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가 돼. 그게 참 이해가 안 돼.
그래서 어 이게 처해진 환경의 문제인가 싶기도 한데 또 이렇게 교수님들을 보면 그 교수님들도 지금 물론 유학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단절된 삶을 경험해 본 것도 있지만 역시나 귀국을 해서는 나와 크게 다를 바 없는 상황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위치가 나보다는 용이한 이유는 뭘까? 뭐 이런 지금 의문이 들거든. 그러면 내가 뭔가가 지금 그분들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지? 예, 그게 지금 계속 의문인 게 있지. 물론 맥락은 서로 다르지. 어, 외국어를 사용하지 않나? 아니, 그분들보다 더 빈번하게 사용은 할걸? 전문을 사용하지 않을 뿐이지. 더 빈번하게 사용은 하는데 온전한 텍스트를 사용하지 않고 그다음 맥락이 좀 다른.